안녕하십니까. 청송군농업기술센터 식량작물 담당에서 근무하고 있는 조홍식입니다. 농약 안전 사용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들어가기 앞서 우리나라는 지난 오십 년 동안 농업의 비약적인 발전이 있어 왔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도에 들어서 비로소 쌀 자급률 백 퍼센트를 달성했고요. 천구백칠십 년대 삼백 평당 쌀 생산량이 삼백삼십 킬로그램에 불과하였으나 현재는 오백오십 킬로그램에 육박합니다. 쌀뿐만 아니라 고추나 사과 등 다른 여러 농작물에서도 수량과 품질에서 높은 수준의 농산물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난 오십 년 세월 동안 비약적인 농업기술의 발전과 함께 농약의 역할도 한몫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부터 PLS 제도 전면 시행에 따라 국내에서 사용하는 모든 농약과 수입식품에 사용하는 농약 성분을 등록하고 잔류 허용 기준도 설정하여 등록된 농약 이외에는 잔류 허용 기준을 불검출 수준인 영 점 영일 피피엠을 일률적으로 적용해야 합니다. 이 PLS 제도의 추진 배경과 목적은 국내 농산물의 안전성 확보와 미등록 농약의 오남용을 방지하고 등록된 농약이어도 무분별하게 사용하지 말자는 취지의 제도인 만큼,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적정 방제 횟수와 처리 시기, 희석 배수 등을 준수하고 농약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경제적 효과들을 적극 활용하여 농약 안전 사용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농약의 정의입니다. 균, 곤충, 응애, 바이러스, 선충, 잡초 등 방제에 사용되며 살균제, 살충제, 제초제, 기피제, 유인제, 전착제 등 농작물의 생리 기능을 증진하거나 억제하는 데 사용되는 농림부령이 정하는 약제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농약병 뚜껑의 색이나 봉지를 보면 살균제는 핑크색, 살충제는 초록색, 제초제는 노란색, 전착제는 하얀색, 생리조절기능제는 파란색, 이렇게 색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농약의 중요성을 얘기해 볼까요? 첫 번째로 식량 등 풍요로운 먹거리를 생산하여 식량난을 해결하였습니다. 만약 농약이 없었다면 천구백칠십 년도 통일벼에서 대발생한 멸구의 방제를 지금도 이룩할 수 있었을까요?
두 번째로 노동력을 절감하였습니다. 이 사진은 묘목밭인데요. 제초 전 사진입니다. 이것을 손으로 뽑는다면 장갑이 남아나질 않겠네요. 제초제가 없었다면 농사의 대부분은 제초하는 데 많은 시간과 노동이 투입되었을 겁니다. 세 번째로 병해충으로부터 농산물의 안전 생산을 통해 품질 향상과 수량 증대로 농가 소득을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농약, 보다 안전한 사용을 위해 제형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농약의 제형에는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농약에는 왜 이렇게 제형이 다양한 걸까요? 농약은 원재를 이용하여 그 역할을 합니다. 농약의 유효 성분을 원재라고 하는데요. 이 원재는 상당히 농축되어 있는 물질인데요. 이 농축되어 있는 원재는 극미량인데다가 매우 고활성인데 이거를 넓은 면적에 고르게 살포한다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증량제나 계면활성제 등을 첨가하여 농약의 유효성분인 원재를 작물이나 토양에 균일하게 살포하기 위해서이고요. 원재의 물리화학적 특징을 고려해 최적의 상-, 형태로 가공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원재가 지니고 있는 독성, 환경 부작용 최소화, 살포자의 안전성을 높이기 위해 제형이 다양해집니다. 농약 사용 주의사항에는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방제 대상 작물과 병해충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작용 기작이 다른 약제를 교호로 선택하여야 하고, 세 번째로 농약 가격과 포장 단위를 고려하여야 합니다. 네 번째로 방제 기구 및 보호 장비를 확인하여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 농약 혼용 관계와 농약 살포 주변 여건을 고려하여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농약 혼용과 살포 시에는 어떤 사항을 준수하여야 할까요? 첫 번째로 희석할 때는 수화제, 입상, 액상, 유제, 액제, 전착제 순으로 희석하여 주십시오. 두 번째로 희석된 조제액은 반드시 당일 사용하십시오. 세 번째, 반드시 적용 대상 작물에만 사용하십시오. 네 번째, 살포 전 장비 점검과 농약 보호 장비, 마스크나 장갑, 방제복 등을 반드시 착용하여야 합니다. 다섯 번째, 희석 배수를 준수하고 이에서 삼 종 농약을 사용할 때는 반드시 혼용 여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농약 희석 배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백 그램 포장 단위의 A 농약이 있습니다. 이 A 농약의 해당 작물과 해당 병해충에 대한 적정 희석 배수가 이천 배액이라고 할 때 필요한 물의 양은 얼마일까요? 이천 배액이라고 하는 것은 이 농약을 이천 배 물에 희석해 사용하라는 말입니다. 그럼 이 농약의 포장 단위 오백 그램에 이천 배를 곱한 백만이 되겠죠. 여기서 백만에서 밀리리터 단위를 리터 단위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천 리터의 물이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농약 안정 사용과 적정 희석 배수를 알고 싶으시면 농약 포장지나 병을 반드시 참조하시고 인터넷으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스마트폰에 농촌진흥청 농약안전정보시스템을 검색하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뜹니다. 이 시스템에 들어가시면 상표명으로도 검색할 수 있고 다양한 방면으로 검색하여 농약 안전 사용에 맞는 농약 정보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가령 내 사과밭에 갈색날개 매미충을 발견했는데 어떤 약을 쳐야 할지 모를 때 이 시스템에서 작물명의 사과, 병해충명의 갈색날개 매미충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같은 약제여도 적용 병해충과 작물마다 희석 배수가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해당 농약 정보의 희석 배수에 맞게 사용하셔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예찰을 통해 적기 방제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 시스템에는 농약에 대한 모든 정보가 있으니 꼭 활용하세요. 특히 수확 전 최종 살포 시기와 살포 가능한 횟수를 반드시 준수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농약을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선 저항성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농약에는 다양한 작용 기작들이 있습니다. 이 작용 기작이 같은 약제를 연용하게 되면 저항성이 생겨 효과가 떨어지게 되는데요. 약제를 살포하실 때 반드시 약제를 작용 기작이 다른 걸로 살포하여야 합니다. 살균제는 가나다 순으로, 살충제는 일, 이, 삼 순으로, 제초제는 A, B, C 순으로 작용기작이 다름을 표기하고 있습니다. 작용기작에 따른 성분표는 농촌진흥청 농약안전정보 시스템에서 한글 파일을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PLS 제도 전면 시행에 따라 농약의 잔류 허용 기준을 반드시 준수하시고 농업인과 소비자 모두가 안전하고 농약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이점을 적극 활용하였으면 하는 뜻에서 제작하였습니다. 이제는 농약 무서워하지 말고 친숙한 농약, PLS 기준에 맞는 올바른 농약 사용으로 풍요로운 농업을 영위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